일본 밀덕들이 자국의 항공산업 현실과 비교하며 한국의 FA-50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충성! 글로벌 국방이슈 뻥스입니다. 일본은 과거 F-1 지원 전투기를 독자 개발하고 F-2를 탄생시킨 항공 선진국이지만 현재는 하이급 기체인 F-15J, F-35의 고비용 구조에 갇혀 있습니다. 특히 주력 훈련기 T-4의 노후화와 엔진 결함 문제가 터질 때마다 일본 밀덕들은 훈련기와 경전투기를 동시에 해결하고 세계 시장까지 장악한 FA-50을 보며 우리가 진작에 갔어야 할 길이라며 부러움 섞인 탄식을 내뱉고 있습니다. 일본 밀덕들이 한국의 FA-50을 부러워하는 10가지 핵심 포인트. Shall we get started? 첫 번째, 우리에겐 없는 middle low급의 존재. 일본은 고성능 기체에만 집착하다가 저렴하게 운용할 수 있는 로우급 전투기가 전멸했습니다. FA-50이 경전투기로서 보여주는 다목적성은 숫자 부족에 시달리는 일본 공자대 마니아들에게 가장 부러운 요소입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 말씀 하시죠. 일본은 너무 고성능만 추구하다 숫자를 채울 기체가 없어졌어. FA-50 같은 기체가 부럽다. F-35 한 대 살 돈이면 FA-50은 몇 대를 띄울 수 있지? 효율성 면에서 한국의 완승이다. 우리의 F2가 너무 비싸진 것에 반해 FA-50은 딱 필요한 성능을 적정 가격에 구현했어. 모든 임무에 F-15를 보낼 수는 없잖아. 저런 실속형 전투기가 일본에도 필요해. 훈련기와 전투기를 동시에 해결한 한국의 판단력이 돋보인다. 두 번째, 규제에 묶인 일본과 날아오르는 한국. 일본은 방위장비 이전 3원칙 등 규제로 수출이 막힌 사이 한국은 공격적인 마케팅으로 세계 시장을 선점했습니다. 일본 밀덕들은 자국 무기의 높은 단가가 수출 불가에서 기인한다고 믿기에 한국의 성공을 시샘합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 말씀 하시죠. 한국은 전 세계에 FA-50을 파는데 일본은 기술만 썩히고 있어 규제가 원망스럽다. 폴란드 수출 소식은 충격이었어. 한국 무기가 이제 유럽 표준이 되어가고 있잖아. 수출을 못하니 일본 무기는 비싸지는 악순환에 빠져있지. 한국은 그 반대고. 동남아 시장도 이미 한국이 독점했어. 우리 F2도 수출했다면 역사가 바뀌었을 텐데. 한국의 비즈니스 감각은 일본 방위성보다 몇 수위다. 세 번째, 신속한 블록 업그레이드. 일본은 기체 개량 하나에 엄청난 시간과 예산이 들어가는 반면 한국은 블록 10, 20식으로 신속하게 AESA 레이더와 최신 무장을 통합해 나가는 속도전에 깊은 감명을 받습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 말씀 하시죠. 한국은 벌써 FA-50에 AESA 레이더를 달았어? 우리 개량 속도보다 훨씬 빠르네. 최신 공대공 미사일 통합까지 마쳤다니 이제는 이름만 경전투기지 성능은 훌륭해. 사용자의 요구에 맞춰 즉각 개량형을 내놓는 한국의 유연성이 부럽다. 일본은 서류 작업하다가 세월 다 보내는데 한국은 벌써 실전 배치하고 있네. FA-50의 진화 속도를 보면 한국 항공산업의 저력이 무서워. 네 번째, 대안 없는 T4, 완성된 T-50. 일본 주력 훈련기 T4는 엔진 결함과 노후화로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최신 전술입문기 체계를 갖춘 한국이 훈련부터 실전까지 물 흐르듯 연결되는 시스템을 가진 점을 가장 시샘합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 말씀 하시죠.
우리 T4는 언제까지 써야 하는 거야? 한국의 T-50 같은 최신 플랫폼이 절실하다. 미국 조종사들도 T-50 계열로 훈련한다는데 우리도 한국 기체를 도입하는 게 낫지 않나? 훈련기에서 바로 공격기로 변신하는 FA-50은 효율성의 극치다. T4 엔진 문제로 고생할 때마다 한국의 안정적인 T-50 라인업이 생각나. 차세대 조종사 양성 체계에서 일본은 이미 한국에 뒤처졌다. 잠시 쉬어갈까요? 그냥 나가지 말고 좀 더 봐줘요. 다섯 번째, 안정적인 supply chain. 일본은 핵심 부품을 미국에 의존해 군수 지원이 늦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이 주요 부품을 국산화하고 대량 생산 체계를 갖춰 가동률을 높인 점을 부러워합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 말씀 하시죠. 한국은 부품 공급이 정말 원활해 보여. 우리는 미국 승인 기다리느라 비행기가 땅에 묶여 있는데 수출을 많이 하니까 부품 단가도 내려가고 재고도 풍부하겠지. 그게 진짜 국방력이야. 한국 무기를 사면 AS가 확실하다는 소문이 일본 밀덕 사이에서도 유명해. 국산 부품 비율을 높여가는 한국의 집념은 일본도 본받아야 한다. 유사시 가동률 면에서 일본이 한국을 이길 수 있을까? 여섯 번째, 스크램블 임무의 최적화. 중국과 러시아의 위협에 대응해 매년 엄청난 횟수의 스크램블을 수행하는 일본 공자대에게 비싼 F-15J 대신 저렴하게 띄울 수 있는 FA-50은 꿈의 기체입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 말씀 하시죠. 매일 발생하는 스크램블에 F-15를 보내는 건 낭비야. FA-50 같은 기체가 딱인데. 주력기의 수명을 아끼기 위해서라도 한국 같은 로우급 전투기가 필요하다. FA-50은 영토 초기 임무에 가장 최적화된 기체라고 생각해. 우리 공자대 기체들은 혹사당하고 있어. FA-50이 있으면 숨통이 트일 텐데. 작고 빠르며 유지비 싼 FA-50은 섬나라 일본의 방어에도 적합해 보인다. 일곱 번째, KF-21로 가기 위한 성공적인 징검다리. 일본이 차세대 전투기 개발에서 난항을 겪는 사이 한국은 FA-50의 성공을 기반으로 KF-21이라는 중형 전투기까지 연착륙시킨 과정을 높게 평가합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 말씀 하시죠. FA-50에서 번 돈과 기술로 KF-21을 만들다니 한국의 로드맵은 너무나 완벽해. 우리는 F3를 만들기 위해 너무 돌아가고 있어. 한국처럼 단계별로 밟아왔어야 했는데 FA-50의 수출 성공이 한국 항공산업 전체의 자신감을 바꿔놓은 것 같아. 기초 체력을 FA-50으로 다져놓으니 KF-21 개발도 순조로운 거겠지? 한국 항공산업의 빌드업은 일본이 90년대에 멈춰버린 것과 대조적이다. 여덟 번째, 동맹 기술을 활용하는 영리함. 일본은 미국과의 공동 개발에서 기술 종속 논란이 많았지만 한국은 록히드 마틴의 기술을 가져와 자신들의 수출 효자로 탈바꿈시킨 점을 영리하다고 봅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 말씀 하시죠. 한국은 미국 기술을 정말 자신들의 것으로 잘 소화했어. 일본은 항상 휘둘리기만 했는데 미국 부품을 쓰면서도 독자적인 마케팅 권한을 확보한 한국의 협상력이 부럽다. FA-50은 한미 기술협력의 정점이야. 일본도 이런 윈윈 모델이 필요해. 미국 기술을 바탕으로 세계 시장을 공략하는 한국의 영악함이 돋보여. 일본은 미국의 승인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지만 한국은 어느새 자기 길을 가고 있네. 다 왔습니다. 조금 힘내주시고 어깨를 한번 돌려주세요. 아홉 번째, 민관군이 하나 된 방산 생태계.
방위산업에 대해 조심스러운 일본 사회 분위기와 달리 국가적 지원을 아끼지 않고 수출을 자랑스러워하는 한국의 사회적 분위기를 부러워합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 말씀 하시죠. 한국인들은 자신들의 무기가 세계로 나가는 걸 정말 자랑스러워하네. 일본은 숨기기 바쁜데 국가 전체가 방위산업을 전략적으로 밀어주는 분위기가 FA-50을 성공시켰어. 정치권에서도 수출을 돕기 위해 발벗고 나서는 모습이 일본으로선 상상하기 힘들지. 방산 수출이 국익이라는 인식이 한국 사회에 뿌리 깊게 박혀있는 게 부럽다. 우리는 무기를 만들면 비난부터 받는데 한국은 환호성을 듣잖아. 열 번째, 부정할 수 없는 실력의 입증. 과거 한국 무기는 겉모습만 번지르르하다고 비하하던 일본 밀덕들이 FA-50의 실전 배치와 전 세계적 인기를 보며 실력을 인정하게 된 심리적 변화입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 말씀 하시죠. 이제는 더 이상 한국 무기를 무시할 수 없어. FA-50은 전 세계가 인정한 베스트셀러다. 실전 기록이 쌓이고 수출 국가가 늘어나는 걸 보니 짝퉁이라고 비웃던 시절이 부끄럽네. 성능, 가격, 납기. 한국 무기는 이제 일본이 따라잡기 힘든 기준을 만들었어. FA-50의 성공은 일본 밀덕들에게 큰 충격이자 반성하는 계기가 되었지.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현재 경전투기 분야에서 FA-50은 세계 1위다. 일본 밀덕들에게 FA-50은 단순한 이웃나라의 전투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일본 항공산업이 관료주의와 규제에 막혀 놓쳐버린 수십 년의 시간을 상징합니다. 일본 밀덕들은 이제 FA-50을 보며 비아냥대기보다는 자국의 차세대 전투기 개발과 훈련기 교체 사업이 한국의 FA-50 모델처럼 실속 있고 전략적으로 진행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마칩니다. 충성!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